아들아, 고생 많았다.
임세령의 깜짝 등장에 기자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날은 아들의 해군 장교 임관식이 있는 날, 재계의 거물들이 한자리에 모인 만큼 현장의 긴장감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팽팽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혼한 사이인데 껄끄럽지 않겠나, 굳이 저기까지 가서 얼굴을 비추나 하며 비아냥거리는 시선도 있었지만 임세령 부회장은 굳게 입을 다문 채 선글라스 너머로 오직 한 곳만을 응시할 뿐이었습니다. 주변의 웅성거림에도 마음을 다잡고 있었죠. 하지만 그 차가운 가면은 아들을 발견한 순간 벗겨졌습니다.
지호야!
체면도 주변의 시선도 상관없다는 듯 인파를 뚫고 달려가 아들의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임관식 내내 유지하던 그 서늘한 카리스마는 아들의 까까머리를 보는 순간 무장해제되어버린 것이죠. 가장 화려한 위치에 있지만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을 마음껏 볼 수 없었던 그녀의 십육 년, 그 긴 그리움이 삼 분의 만남으로 터져나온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한테 이 소식은 어떤 메시지인가요?